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아 아버지 오자며 하시하여 펠레벨로 지지어 되니 올비숨 더없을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하리라. 아멘 아멘 내가 힘에 truly I say to you, everyone who hears my word said to the Lord that judgment has passed from the life. Jesus told them. 예수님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영생을 얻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니 사망의 생명을 하시라. If you die one time, die, you must go hell, why you have a kingdom? Now, see, 67 years ago at the time, Uncle Korea, 625, very serious. And if you not pray, continue like North Korean very serious. So when I was young, I served John 25, 95. 아, 예전이야 어찌 조국의 원수들이 짓밟았던 나를 매한저 빨간 피로 원수를 막아내며 발을 굴러 땅을 치며 의분했던 나를 이제야 갚으리 그날의 벌수를 좋지 않은 적의 물에 조금도 좋아 원수 하나까지 찬성을 질러 이제야 빛내리 옛나라의 견해. When I was young, my senior and my cousin father died by
이제 관중 어때요?
타시죠, 타시죠.
China.
예, 타시.
Why? 왜 당신 지금 대목 보는 얘기를 하고 있어?
아니, 오셨는데 모셔다 드려야지 또.
야, 나이가 보면에도 60 넘어서 자꾸 그렇게 하지 마라.
아이고, 이거 아직도 나이 그렇게 드신 분이 그냥.
내가 6.25 때 참전을 호적관계를 보냈지만 그때 우리 형님 죽고 하던데 전어의 시체를 넘고 넘어 앞으로 앞으로 낙동강아 저리 끌어 우리는 처지는 듯 피에 맺힌 원한이여 접근을 못 지르고서 꽃잎처럼 떨어져간 전호여 잘 자라.
아이, 그 저 뭐 옛날 노래를 아직도 부르고.
우거진 숲을 헤치면서 앞으로 앞으로 추풍령어 잘 이끌어 머리는 전진한 듯 달빛 아래 언덕에서 마지막 나로 피듯 파랑 담배 연기 속에 사라진 전우여 고개를 넘어서 물을 건너 앞으로 앞으로 한강수여 잘 있었냐 허리는 더러웠다. 송에 송에 들고 가도 비어서 반겨주는 노들강변 언덕 위에 잠들은 전우여 터지는 포탄을 무릅쓰고 앞으로 앞으로 우리들이 가는 곳에 공상군 섬멸진도 압록강을 굽어보며 지난날 해고의 모래 오른다 내 모습 꽃같이 별같이. 옛날 6.25 때 참여 안 해본 사람 몰라. 남은 연병이 자기 공부하지 못하냐고 빨갱이들이 대목을 보려고 해요. 그래서 옛날 얘기 하니까 이거 젊은 사람들 6.25가 뭔지 알아?
옛날 얘기하면 뭐 누가 아는 사람 있고.
북한이 어떤지.
아니 이제 정말
당일은 친정에 와가지고 좀 쉬고 가야겠어.
애들이 뭘 알아요. 아유.
나도 나고 피곤해.
더 내려가요?
타고 가자, 얼른 타셔야지.
이걸 가지고 한 바퀴 돌아. 김창수 총장님 오늘 나 때문에 살았어. 내가 바쁜 일 없으면
타셔, 타셔.
아니 저쪽으로 갈게요. 아니 여기 저기.
예, 예.
가만히 있어. 한 바퀴 좀 쫙 돌아가지고.
타가지고 가시게, 타가지고. 자, 타시.
내 차가 조리가 다니 설창 왔다.
빨리 오시. 타시, 타시.
앞으로 지금 집에 가서 내가 내가 중앙대 공동대회장 10년짜리에서 어저께 김나오 총장
안 가시면 저 가요.
빨리 타셔요, 얼른, 빨리 타셔요, 얼른.
자꾸
저 가요 그냥.
예?
얼른 오세요.
한 바퀴 돌아.
그럼 따라서 여기 한 바퀴 돌고 내려가게.
여기 한 바퀴 쫙 돌아가지고 내가 오늘 이것저것 바쁜 사람이요.
예. 무섭잖아.
그거 다 가져왔어 봉투니?
예, 예, 가져왔어.
이쪽으로 앞으로 더.
왜 총장 자루지 무시지 이걸 가지고 무시다. <laughs> 그래서 중앙대교는 친정에 온 것 같아. 옛날에 하여튼.
그렇죠.
내가 여기 다닌 지가 벌써 50여 년 됐네.
옛날.
<laughs> 자, 50년 넘었네. 65년, 6년도 저 빠져놓고.
저는 이제 33년 됐는데.
33년도 오래된 거예요. <laughs>
아유, 33년 여기서 근무하셨습니까?
그래도 옛날
예, 84년도에.
이 양반이 완전 여기 센터 장이요.
와, 오래 하셨네.
이 양반은 1인자 이 양반 있는 없어.
예. 중앙대
나 하나만 있고 달라.
주인이시네.
아이 여기 양반이 말 떨어지면 전부 물구나무 쓰고 막 뛰어다니고 <laughs> 신발도 쓰고 내부터 나오지 마 이 사람아.
예.
그래까면서 벌벌 떨어. 나 때문에 이 사람아 총장님한테 심혈서 쓰겠잖아. 왜 강일구 목사님을 잘 못 모셔가지고 당신 화근이 여기 떨어져 버렸어 이 사람아. 그 양반 몰라서 이제 한번 잘못하면 큰일 나 이 사람아.
아, 그렇구나.
모르고 건드려서 그렇지 이 사람아. 깨봐.
총장님도 그냥 잘못되면 나가야 되는구만.
총장님이 뭐 힘이 있어요. 우리 아버지가 다 받을 듯 박근혜 같은 사람도 막 가는 판인데.
예.
그리고 여기, 그리고 건물, 여기 운동장이 엄청 크게 지은 거잖아.
아 옛날에 멕시코 광장이라고 아직 모래밭인데 얼마 좋아.
아, 만주벌판에다가 그냥.
아 여기 그냥 만지벌 멕시코 광장 여기.
여기서 저기 뭐야, 훈련 받아보셨어요?
아 60년대. 아 훈련만 받아.
철책 넘어가지고.
그 당시 내가 총동창회 총학생회장 막 해가지고 강일구 하면 그냥 임철순이가 도망가대. 총장이 무슨 소리야 아까 일로 들어갔는데 중앙대학교 아직 거짓말 하기고 막 그러냐고 비서들이 요란했어. 내가 오면 비상 걸리고 그랬어.
예. 아, 옛날에 저 박명수 총장님하고 제가
박명수 총장이면 양반이지.
저기,
옛날에 여기 이제 양태석이 같은 사람들이 여러 사람 살지.
아,
양태석이는 그 사람 의리가 있어.
그 이상록 그 대승,
이상놈은 옛날에 김원경이니 뭐 박동진이 도망가고 그냥 잡아라 그러면 도망갔대. 여기 죽은 사람이 있어. 박 누군가 아니 박동기 말고 이제 박경수라고 해서 훌륭한 사람, 총학생회 한 사람.
아, 박동기 씨.
일로 쭉 들어 지하에서 저로 나가 이제 연못 앞에 가서 쉬어가지고 나가야지.
지하 주차장에?
아침에 지금 7시에 나오는 사람이야. 그래가지고 바빠서.
뭐 차 가져오셨어요?
아이 차는 무슨 차요. 이게 그냥 총장이 차 보내고 좀 그러지 뭐. 내가 여기 나이 늙어서 유용태 선배님이 헌정회장이 벤츠차 몰고 다니고 딱 이재함 장군이니 내가 딱 하면 대전고다 총동창에 막 백주년 기념관 가면 뭐 오른쪽에 막 김강영 총장 옆에는 이동호 장관 막 이렇게 해가지고 발표하는 거야. 이 사람들은 100주년인데 예배도 안 드리면 기도나 할 거 아니야? 하이 마셔. 뭐 대법관 5, 뭐 헌법재판 장관 10명 국회의원 사이 뭐 그게 기도해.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나가지.
옛날에 유용태 의원님 저기 그 당선하실 적에 지가 학교 애들 한 140명하고 동네 애들 한 30명 데리고 와가지고.
유용태 선배가 헌정회장 됐어. 어제 전화 왔어.
아, 어제 드셨어요?
아 전화 왔지. 아, 헌정회장 됐잖아. 헌정회장이면 국회의원이 100, 1200명이야. 문재인도 회원이야. 유용태 장관이 대단히 훌륭한 사람이야.
그 양반 대단하시네.
아 대단하지. 인품이 훌륭하고. 이재호 같은 자식아 나 붙어보자 그래가 총동장 나왔다 도망가고 막 그랬어. 이 새끼 1년밖에 안 다녔는데.
강일구가 알아주는 사람은 그래 박명수 형님이니 유용태 형님이 알아주고 서청원이도 사람이 훌륭하지만 나한테 하도 혼나서 그냥 도망가고 오줌 싸고 담배 피다 걸렸다 그냥 <laughs> 강일구를 어떻게 당해? 박용석이가 그냥 오줌 싸고 도망가고 그냥 박광훈이가 감옥에 가고 그랬는데 왜 이놈들아 교회당을 일마 그렇게 해서 어디 꼼짝 못하냐.
이제 적당히 혼내고 다니세요 이제. 이게.
적당히 혼내지. 잘못하면 감을 써 그놈들. <laughs> 내가 대천에 우리 고향 사람 여기 또 응? 좌장을 하는데 내 밥 좀 떨어져서 어떻게 그래서 충청도 사람이 안 먹더라. 내가 약간 늦췄지. 아주 늦췄지. 옛날 같으면 그냥 경찰 부르고 막 그랬었어. 나 어떻게 불러가려고 그러는데 충청도 양반이 맡았으니까 어떻게 경상도 양반이 하는 걸 봐줘야지. 이순신이니 <laughs> 모를 때 모르겠지만 지금도 얼마 전에도 김창 총장에서 1시간 10분이나 하고는 내려갈 때 3층까지 1층까지 들어가지고 이렇게 김창수 총장에서 탁 보내. 아유 선배님 너무 감사하다. 오늘도 쌍수 엘고한테 서주고 제 엘고하고 내가 사진 딱 찍었잖아. 그러면 내가 미국 방장하는 사람, 미국 부통령 한 사람 사진 이게 아무나 찍어? 담력 있으게 찍지?
또 페이스북에 한번 올리시고.
일일이 뭐 올려. 이게 뭐 대통령을 찍은 것도 아니고. 내가 작은 아버지 같잖아 엘고. <laughs> 아이 잠시 나는 하나님 아버지가 천자고 이 사람은 천자 옆에 오다가 <laughs> 왕창 노래 대천에서 중앙대학교 좌장을 아무나 못해.
아, 이제 많이 닮으셨네.
참을성도 많이 하고 그냥 욕도 먹고 참아야지. 깔짝깔짝 돌아다니는.